안녕하세요. 썬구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상스위치 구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구성되어 있는 가상스위치는 아, 관리 네트워크 통신을 위한 에, 가상스위치 하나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하지만 저희가 음, vMotion, vMotion을 위한 에, 가상스위치와 가상머신 통신을 위한 가상스위치, 에, 그리고 NAS storage 연결을 위한 가상스위치가 필요합니다. 아, 그것에 대해 구성을 해 볼 거예요. 자, 에스에스오 관리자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고요. 아, 그리고 호스트, 호스트를 선택하고 구성 탭에서 가상 스위치를 선택합니다. 가상 스위치. 아, 물리적 어댑터는 네트워크 카드를 말해요. 그래서 네트워크 카드 이름은 아, 브이엠닉으로 시작합니다. 아, 그리고 번호는 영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여덟 개의 네트워크 카드를 아, 연결했기 때문에 브이엠닉 영부터 칠까지 있습니다. 칠까지. 그리고 브이엠 커널 포트에 관련된 브이엠 커널 어댑터 브이엠케이고, 어, 브이엠케이 영은 가상 스위치 영에 관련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management network라고 되어 있죠. 됐고, 어, 가상 스위치, 가상 스위치를 선택하고 플러스 버튼을 누릅니다. 아, 그러면은 연결 유형을 선택하라라고 되어 있죠. 아, 저희가 두 번째 생성할 가상 스위치의 용도는 vMotion, vMotion 용입니다. 그래서 vSphere, vMotion 여기 있네. 브이엠 커널 네트워크 어댑터 이것을 선택하고 다음, 그 다음에 그걸 어디에다 만들 건데, 기존 표준 스위치에 만들 거냐, 새 표준 스위치에 만들 거냐, 새 표준 스위치. 다음, 그 다음에 어댑터, 어댑터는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어댑터 확인. 그럼 추가됐죠? 맞죠? 속성 씨디피, 엘엘디피. 다음, 그 다음에 네트워크 레이블 vMotion, 아이고, V O 션. 그 다음에 아, 사용하도록 설정된 서비스 vMotion 이렇게. 다음, 그 다음에 아이피를 음, 설정해야죠. 아이피를 정적 음, 이게 일 점 백삼십일. 자, 이렇게. 다음, 완료.
자, 두 번째 가상 스위치 만들었어요. 그리고 어, 브이엠 커널 어댑터도 만들어졌습니다. 두 번째 가상 스위치 맞죠? 어, 브이엠 커널, 그 가상 스위치에 브이엠 커널 포트가 있어요. 그리고 브이엠 커널 포트에 아, 가상 그 브이엠 커널, 브이엠 커널 어, 네트워크 카드가 연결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 헷갈릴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래 되는 거예요. <laughs> 에, 눈이 안 보이니? 예. 자, 표준 스위치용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 여기에 이제 가상 머신들을 연결해서 어, 외부와 통신이 가능하도록 만들 겁니다. 다음, 그 다음에 새 표준 스위치, 다음, 할당된 어댑터 확인. 이게 브이엠넷 이 번에 연결되어 있죠. 이게 브이엠넷 이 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VMware 워크스테이션이 버추얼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는 거죠. 아, 다음, 그 다음에 Virtual Machines 이렇게 다음 완료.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아, 가상 스위치 생성을 하는데 아, NAS storage와 연결하기 위해서는 아이피가 필요하죠. 그래서 아, 브이엠 커널 네트워크 어댑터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여기 또 iSCSI, 엔에프에스. 아, 자, 새 표준 스위치, 다음 활성 어댑터, 이게 VMware 워크스테이션의 브이엠넷 삼 번에 연결되어 있죠. 자, 다음, 그 다음에 NAS. 그리고 어, 서비스는 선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아이피만 필요한 거기 때문에 아, VMware vSphere의 예, 서비스는 선택하지 않아요. 다음, 그 다음에 정적 아이피브이포.
삼 점 백삼십일. 됐죠? 다음 완료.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호스트도 동일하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세 번째 호스트도 동일하게 만들어줘요. 일 점 백삼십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가상 시스템 표준, 아, 표준 스위치용, 어, 가상 시스템 포트 그룹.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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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새 표준 스위치. 다음 확인. 다음 아, Virtual Machines. 빠밤 빠밤. NAS. 이게 삼 점 백삼십이.
자, 마지막 거. 마지막 거. 확인. 다음, 음, vMotion. 다음, port group. 다음, <clears throat> 새 표준 스위치. 다음, 활성화된 어댑터, 아, 브이엠릭 이 번. 다음, Virtual Machine. 다음, 아, 레이블 이름이 다 동일해야 돼요. 어, 틀리면은 서로 간에 통신 안 됩니다. 자, 어, 그렇지. 새 표준 스위치. 다음, 활성화된 어댑터. 확인. 다음, 다음에 나스. 다음에 아이피. 음, 됐어, 됐어. 완료. 자, 다 됐습니다. 이걸 좀 내려볼까? 왜 안 내리죠? 자, 가상스위치 선택하면은 여기에 가상스위치 그림이 나오는 거죠. 어, 이거는 잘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아, 브이엠, 아, 브이엠이란다. 어, port group, Virtual Machine port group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브이엠 kernel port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아, 브이엠케이라는 이름을 가지는 아, 가상 네트워크 카드가 연결되어 있고, 거기에 이제 아이피가 이렇게 연결, 그 설정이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어, 물리적인 uplink port, 어, 이 포트는 그 서버의, 서버의 어, 네트워크 포트가 되겠습니다. 아, 이게 브이엠닉 영이니까 서버에서는 첫 번째 네트워크 포트를 나타내는 거죠. 그럼 요, 얘는 어, 엘투 스위치에 연결이 되어 있겠죠. 또는 backbone 스위치에, 또는 이제 backplane에 있는 뭐 스위치에 연결이 되어 있겠지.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어, 여기에는 이제 브이엠 kernel port만 이렇게 있는 거죠. 브이엠 kernel port만. 그리고 아이피가 부여되어 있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물리적인 엘투 스위치에 연결되어 있겠죠. 저희는 VMware Workstation이 제공하는 아, virtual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 virtual 네트워크 중에서 이제 브이엠넷 일, 브이엠넷 일이라는 virtual 네트워크에 브이엠닉 일이 연결되어 있는 거야. 어, 상상이 안 되시죠? 이게 이제 가상화하려면은 좀 상상력이 좋아야 돼요. <laughs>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port group, 에, virtual machine port group 이렇게 있는 거죠.
요거랑 요거랑 그림이 다르죠? 맞죠? 여기는 포트가 있잖아요. 포트가. 근데 여기는 포트가 없어. 아, 맞죠? 예, 레이블도 이, 그 이쪽 정보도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브이엠 커널 포트냐 아니면은 에, 뭐 Virtual Machine port group이냐, 아, 그런 것도 이제 잘 확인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에 가상머신을 어, 배치를 시키면은 이쪽 물리적인 어, 네트워크 포트를 타고 엘투 스위치를 타고 어, 엘쓰리 스위치든 그 backbone이든 타고 외부로 나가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별도로 아이피를 부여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가상머신의 가상 네트워크 인터페이스에 아이피를 부여하는 거기 때문에 에, 가상머신의 가상 네트워크 카드에 부여된 아이피를 타고 이렇게 나가는 거야. 에, 말하기 힘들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에, 그런데 여기 물리적인 네트워크 포트에 또는 네트워크 카드에 에, 장애가 발생한다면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네트워크 포트 이중화, 아, 그리고 경로 이중화, 뭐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teaming을 해주는 거예요. Teaming을. 이쪽에 사, 활성화, 활성화. 여기에는 오. 네트워크 구성을 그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냥 무작위로 뭐, 어, 사, 오 뭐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 어, 네트워크 구성을 그렇게 해놓은 거야. 그래서 esxi 호스트의 그 네트워크 카드 여덟 개 중에서 음, 첫 번째, 다섯 번째가 브이엠넷, 아, 오 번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섯 번째가 브이엠넷 일 번에, 세 번째, 일곱 번째가 브이엠넷 이 번에, 아, 네 번째, 여덟 번째가 브이엠넷 삼 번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게 연결한 이유는 어, <clears throat> 음? 잘못했다.
어. 서버의 에, 네트워크 포트가 그렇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어, 보통 이제 onboard 사 포트, 서버에 원 지짜리 사 포트가 있죠. 그 다음에 Quad Ethernet 카드 어, 하나를 갖다 꼽으면 총 팔 포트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 컨트롤러에 장애가 나면은 통신이 안 되기 때문에 서로 다른 컨트롤러를 사용하는 네트워크 포트끼리 teaming을 갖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 오 번, 이 번, 육 번, 어, 칠, 어, 삼 번, 칠 번 뭐 이런 식으로 어, 연결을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나머지도 teaming을 구성을 하세요. 아, 이거는 서버를 아, 한 번이라도 구성을 해 보신 분이라면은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서버를 안, 맞, 안, 안 만져보신 분들은 아, 제가 말씀드린 거를 이해하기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서버를 만져보셔야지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아니면은 이제 상상력이 좋든가. <laughs> 상상력이 좋든가. 자, 구성 다 됐네. 볼까? 아, 깜짝이야. 알 투 rear. 좀 그림이 크면 좋겠는데? 음. 이게 후지츠 알엑스 이오사공 엠 투 모델입니다. 아, 서버의 전면부이고요. 어, 서버의 후면부이죠. 후면부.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가 아, 피씨아이 확장 슬롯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그 포트 네 개짜리가 있죠. 원 지 사 포트입니다. 원 지 사 포트. 그러면은 어, 기본적으로 구성을 하려면은 육 포트 이상이 필요해요. 육 포트 이상이. 그러면은 지금 현재 사 포트니까 이 포트라든가 사 포트를 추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쿼드, 어, 이더넷 포트를 가지고 있는, 어, 카드를 어, 이렇게 부착을 한단 말이에요. 여기에. 그러면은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러면 여기는 이제 메인보드의 그 컨트롤러가 관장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컨트롤러가 문제가 생겼을 때, 아니면은 이쪽 포트만 장애가 났을 때 통신이 안 되겠죠. 아, 그러한 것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teaming을 하는데, teaming을 할 때, 아, 같은 컨트롤러 내에 있는 포트를 가지고 teaming을 갖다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쪽에 에, quad 이더넷 카드가 꽂혀 있으면 여기와 여기를, 어, 선을 뽑아내서 cabling을 해서, 어, teaming을 구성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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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한다는 거예요. 오케이? 뭐 이거를 갖다가 아시려면은 이 서버를 갖다가 한 번이라도 납품을 해 보셨으면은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서버 엔지니어라면은 쉽게 그것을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근데 아, 한 번도 이러한 서버를 갖다 만져보지 못했다 그러면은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그냥 나중에 엔지니어를, 신입 엔지니어를 해서, 어, 보는 수밖에 없죠. 어, 보는 수밖에 없어요. 자, 됐어. 아, 여기까지 해서, 아, 가상 스위치, 가상 스위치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아, 뭔가 좀 허전한데? 어, 아무튼 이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바이바이.